안녕하십니까, 지베이 마스터 피터 Ocean Choi입니다. 세 번째 찍는 겁니다. 세 번째 <laughs> 찍을 때마다 전화가 와서 <laughs> 농담이고요. 자, 오늘은 조디아 측에서 어, 제트 구공삼이라는 new 드라이버 헤드를 발매했습니다. 어, 기존에 조디아 드라이버 헤드가 이제 구공일 티라는 모델이 있었는데 구공일 티 모델보다는 제트 구공삼이 저는 눈길이 좀 더 가는데요. 그 이유는 어, 가장 특징적인 포인트만 조금 찍어서 말, 말할게요. 요 앞에 있는 페이스면이 이렇게 까맣게 줄이 들어가 있죠. 여기 이제 씨엔씨 밀링 처리 페이스를 이제 bleaching stone처럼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제 이렇게 만든 이유가 볼의 회전율 스핀량을 줄여주기 위해서 나온 거거든요. 그래야지 탄도는 일정하게 뜨되 스핀을 줄여서 보다 안정된 캐리거리와 런까지 추구해서 보다 먼 비거리를 만들겠다. 이게 이제 보다 컨셉들이에요. 보통 평균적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돼 나오는 것들이. 그리고 구공삼 시리즈가 페이스의 가로폭이 좀 더 넓어졌어요. 제가 봤을 때는 구공일 티보다. 구공일 티 같은 경우에는 약간 딥 계열에 강했는데 약간 semi-deep 형태를 취해서 보다 안정된 컨트롤 계열의 위주의 이제 페이스 저 디자인을 한 것 같고요. 위에 크라운은 티타늄 소재를 썼고 크라운은 이제 매트 블랙 시리즈로 이제 도장을 했는데 되게 좀 시크해 보여요. 보통 조디아 하면은 웨지, 아이언을 되게 명성을 더 많이 시-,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보통 대부분 그렇거든요. 근데 조디아 측에서도 이제 자기네들도 이제 드라이버라든지 유틸리티, 우드 헤드도 다 만들기 때문에 퍼터까지 풀 라인업이 나오거든요. 근데 보다 신경을 많이 써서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타감은 이렇게 묻어나가는 아이언의 타감은 아닌 것 같아요. 조디아 이제 그런 뭐 이제 샤프트 따라 좀 다르거든요. 왜냐면 샤프트가 조디아하고 로디오에서 이제 콜라보를 해가지고 조디아 샤프트가 나왔어요. 이제 여기는 강도가 시타체가 S 강도의 토크 오 점 영, 그다음 무게는 오십칠 그램. 제가 씨피엠을 해보니까 지금 이게 지금 디원으로 제작됐더라고요. 그리고 이백삼십육 씨피엠을 보여주는데 임팩트가 들어갈 때 느낌은 되게 solid한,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샤프트 자체도. 그리고 헤드 자체도 타감이 막 속된 말로 더러운 느낌은 절대 아니고요. 이렇게 말랑거리는 느낌이에요. 공을 쫙 잡았다가 탁 튀겨주는 느낌. 그러니까 금방 튀겨주는 느낌이에요. 공을 이렇게 폭신하게 먹는 에프원 드라이버 같은 그런 느낌은 좀 아닌 것 같아요. 뭐 이건 어차피 타감은 개인적인 차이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좀 염두를 하셔야 되겠지만 객관적 자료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 요 어드레스를 딱 섰을 때 투영 면적은 사백육십 씨씨인데 사백육십 씨씨 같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는 한 사백사십이나 사백오십 씨씨처럼 좀 헤드가 좀 아담하게 작은 사이즈고, 이게 지금 십 도짜리 시타체인데 어드레스를 딱 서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한 영 점 오 도 정도 close face로 돼 있어요. 그래서 어드레스는 되게 안정적으로 나오는데 제가 하나 쳐보면은 타감이 확실하게 이렇게 공을 금방 착 튀겨나가는 그런 느낌도 강해요. 샤프트는 되게 느낌이 좋거든요. 샤프트가 이렇게 뒤에서 따라와서 탁 쳐주는 느낌이 되게 좋은데, 헤드 자체에서 공을 끝까지 잡아주는 느낌보다는 공을 맞고 바로 공의 초속 스피드를 늘려주는 그런 느낌이 많이 강한 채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무래도 스핀량을 감소를 많이 시키게 나, 나온 디자인이다 보니까 스핀이 많이 걸리시는 분이라든지 뭐, 뭐 비거리보다는 약간 안정적인 컨트롤 위주 하시는 분들, 이런 분이 되게 좋은 것 같고, 헤드 중량이 백구십오에서 백구십육 그램 정도 나오기 때문에 되게 헤비한 쪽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약간 롱 드라이버를 원하시는 분들, 길이가 이제 길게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내가 이제 조디아 풀 라인업으로 구성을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제 스핀량을 좀 줄여주면서 안정된 컨트롤, 그리고 약간 안정된 어드레스를 추구해서 이게 비거리도 좋지만 보다 안정된 드라이버 샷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제트 구공삼을 좀 추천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저희도 여기 과장님이 지금 영상을 찍고 계신데 시타치에 달라고 쫄라서 보유하고 있을 겁니다. 네, 뭐 이제 간단하게 제트 구공삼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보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 문의나 아니면 시타를 원하시는 분은 미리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없으면 제가 뺏어와야 되니까요. <laughs> 예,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났어.